안녕하세요. 퍼플오션티비의 블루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초보 셀러님들 꼭 필요한 정보, 특히 지금과 같은 구월, 이제 곧 시월이죠. 중국에서는 국경절, 그리고 우리나라 또 추석이라는 큰 명절 연휴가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들어오는 주문들에 대해서 우리 초보 셀러님들께서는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문이 들어온 건에 대해서도 기쁜 마음보다는 이것을 어떻게 주문 처리해야 되는지, 중국의 국경절과 우리의 추석을 합치면 거의 보름에 가까운 연휴 기간인데 어떤 식으로 주문 처리를 해야지 이 순간을 잘 넘어가시는지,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영상 중반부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구매 대행을 수년간 하셨던 분들은 이 영상은 그냥 스킵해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우리 초보 셀러님들만 끝까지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추천해드릴 영상 소개 제품은 흔들 그네의자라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뭐 다른 검색으로는 라탄 그네의자 또는 등나무 그네의자, 야외 그네의자, 카페 그네의자, 뭐 다양한 키워드로 국내 소비자님들께서 많이 찾으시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특히 지금과 같은 가을철 카페나 음식점, 요즘에는 교외에 꽤 규모를 갖추고 차려지는 카페나 음식점들 많이 있으시죠. 그런 곳에서 하나씩 혹은 두세 개, 많게는 뭐 서너 개씩도 구매하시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옵션 보시면 이런 식으로 더블 사이즈도 있고 이런 식으로 싱글 사이즈도 있습니다. 각양각색의 색상 그리고 옵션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주택, 특히 전원주택에 사시는 분들 이런 그네 제품 하나 설치해 놓으시면 가족들과 도란도란 시간 보내시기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쵸? 자, 아래쪽으로 쭉쭉 내려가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옵션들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쭉 내려가 보시면 이렇게 리뷰도 있는데 리뷰 한 번씩 여러분 시간 나실 때 읽어보시면 재미있습니다. 중국 현지에서의 리뷰이기 때문에 실제 설치된 사진도 볼 수가 있고 제품에 대한 전체적인 평가도 여러분들이 말 그대로 사전에 리뷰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아래쪽으로 또 내려가 보시면 제품에 대한 다양한 설명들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쵸? 어, 별다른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희 같은 셀러들은 사실 무게에 대한 부분이 가장 궁금하시죠? 그쵸? 그래서 부피와 무게에 대한 부분들 살펴보러 저와 함께 배대지 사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진은 실제로 저희 배대지에 입고된 싱글 사이즈 일 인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제품의 배송 상태 그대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중국 내 판매자도 이렇게 이런 등나무 제품, 라탄 제품의 경우에는 운송 중에 파손될 확률이 지극히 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포대자루에 넣어 가지고 간단하게 보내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포대를 풀어보면 이런 식으로 안쪽에 내용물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 조립은 해야 되지만 조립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보시면 전체 사진이 되겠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모습하고 거의 똑같죠, 그쵸? 카페라든지 야외 마당, 뜰 등에 설치를 하면 굉장히 예쁜 흔들 그네 의자가 되겠네요. 자, 이 제품 싱글 제품 기준으로 봐가지고서 무게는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나갔습니다.
더블 제품은 말 그대로 곱하기 이 하시면 됩니다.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나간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싱글 제품 기준 십 킬로그램, 더블 제품 기준 이십 킬로그램. 그래서 싱글 제품 일 인용 제품 기준으로는 배송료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더블 제품은 거기다가 두 배 해주시면 되겠죠. 사만 원 배송비에 대한 부분 그렇게 말씀드리고, 이 배송비에 대한 것은 어디까지나 무게 기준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배대지가 부피 무게를 감안한다라면 그보다는 훨씬 더 배송 비용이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 같은 셀러들은 부피 무게가 면제되는 배대지를 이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튼 제품에 대한 배송비 말씀드렸고, 저희는 최종적인 포장에서도 별다른 포장 보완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라탄 제품, 등나무 제품은 운행 중에 파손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적습니다. 이 제품 자체가 탄력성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충격에 부러지거나 부서지기보다는 그냥 살짝 탄력성 있게 충격을 튕겨낸다고 해야 될까요? 거의 부서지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등나무 제품은 별도의 포장 보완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지금까지 화물 배송 중에 파손이나 고객 씨에스가 심각하게 나타났던 적은 한 번도 없었다. 자, 요런 말씀 덧붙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본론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제목에서와 같이 이제 시월달, 이제 곧이죠. 시월 일일부터 중국은 국경절 연휴가 시작이 됩니다. 대개 시월 육일, 칠일까지 지속이 되는데, 또 그 시점부터는 우리나라가 추석 연휴 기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대략적으로 봤을 때 시월 일일부터 시월 십삼, 십사일 정도까지는 거의 모든 배송이 정지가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물론 그 사이에도 일부 배대지들은 국경절이 끝나자마자 바로 영업을 개시하고 추석 연휴 전까지, 그리고 추석 연휴 직후는 바로 우리 인천항도 영업을 개시하겠지만 러프하게 잡게 되면 한 보름 정도 배송에서 지장이 생긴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연휴 기간에는 생각하셔야 되는 게, 단순히 쉬기 때문에 배송 기간이 오래 걸린다라는 부분도 있지만 명절 전후로는 택배 물동량이 평소보다 최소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물동량 자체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많은 물동량으로 인해 가지고 배대지나 인천항, 평택항 이런 곳이 물량을 쳐내는 데 있어 가지고 시간도 적체되고 많이 걸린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바로 오늘부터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는 직후부터는 주문이 들어오게 되면 그 주문에 대해서는 조금 번거로우시겠지만 일일이 우리 고객님들께 저는 전화통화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전화통화가 아니라 문자로 정리해가지고 보내드리는 방법도 있겠죠. 그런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주문량이 많을 경우 일일이 다 통화로 하기 힘들 경우에는 문자로 정리해 가지고서 보내주는 게 맞겠지만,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초보 셀러님들 주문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시죠? 하루에 적게는 한두 건, 많게는 뭐 아홉 건에서 열 건 사이, 그 정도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다면 열 건 전후 정도 되는 주문건에 대해서는 고객님과 다소 번거로우시겠지만 전화통화를 직접 하십시오. 자신감 있게 하시면서 사실 시월 일일부터 중국 국경절 연휴가 시작되고 시월 둘째 주부터는 우리나라도 연휴가 시작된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해외 직구라는 것이 한 이 주 정도 걸리는 배송기간을 가지고 있지만 지금의 시기에서는 우리 고객님께서 이 주에다가 플러스 이 주 해가지고 사 주, 아무리 빨라도 삼, 사 주 정도 기간은 저희에게 넉넉하게 주셔야 된다. 이것은 비단 저희 업체뿐만이 아니라 모든 업체, 수입을 하는 모든 업체가 공통으로 겪는 부분이다. 그래서 믿고 맡겨주시면 저희가 제품을 안전하게 확실하게 배송해 드리겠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드리고, 만약에 주문건이 너무 많으신 셀러분들은 이러한 내용을 간결하게 문자로 정리를 하십시오. 그렇게 해가지고 주문 주신 고객님께 모두 다 전달을 드리기 바랍니다. 이렇게 전화통화를 하든 문자를 돌리게 되면 저희 경험상 열 분의 고객 중에서 한 아홉 분 정도는 괜찮다, 충분히 우리가 기다리겠다, 물건만 잘 보내주셔라 라고 하시면서 주문을 저희에게 맡기십니다. 하지만 당장 쓰셔야 되는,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반드시 받으셔야 되는 고객님 열 분 중에 한 분 정도는 취소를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의 시기에 이런 전화통화, 이런 문자 돌리는 거 너무 어, 귀찮아하지 마시고 번거로워하지 마시고 어쩔 수 없습니다. 저희처럼 수입을 하는 셀러들은 일 년에 이런 기간 몇 번 있죠. 어쩔 수 없이 이 기간에는 고객님들과 적극적으로 소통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물건이 배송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감내해야 되는 씨에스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는 배송 도중에 취소되는 경우, 여러분 잘들 아시겠지만 취소돼 버리면 그 손실은 오롯이 여러분들의 몫이 돼버립니다. 우리가 돈을 벌려고 이런 사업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돈을 잃게 되면 안 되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런 명절 기간, 어, 그렇다고 해가지고 또 판매를 중지하시거나 그런 셀러분 가끔 계십니다. 그렇게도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판매는 원활하게 하시고 들어오는 주문에 대해서만 이런 안내를 충분히만 해주시면 이 기간 크게 매출 저하 없이 여러분들 사업을 성공적으로 그리고 자신 있게 헤쳐나갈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한번 제 말대로 해보십시오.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 제품도 제가 늘 하던 방식대로 네이버 가격 비교 탭에 오셔가지고 흔들 그네 의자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연관 검색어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이런 것들 다 여러분 검색해 주시면 되시고, 총 상품 십칠만 개, 해외 직구 탭 눌러보시면 십만 개 이상 나오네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다양한 흔들 그네 의자, 등나무 그네 의자, 라탄 그네 의자, 스윙 체어, 다양한 키워드로 제품들이 많이 올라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추천해드린 제품도 있고 그 제품과 비슷한 제품들 굉장히 많이 있죠, 그쵸? 그래서 이런 제품들 여러분들 빼먹지 마시고 업로드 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여러분들 매출의 한 부분을 언젠가는 차지한다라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